바이러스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는 것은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라는 것이니까요. 바이러스가 소실되었다고 볼 수는 있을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면역생활의 이은 원장입니다. HPV에 감염이 되더라도 건강한 면역체를 가진 사람이라면 1, 2년 안에 바이러스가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 말이 일편 맞는 말이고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틀린 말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막연히 건강한 면역 체계를 가진 사람의 범주에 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전혀 관리를 하지 않는다면 면역 체계는 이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없앨 수가 없습니다. 바이러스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는 것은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라는 것이니까요. 바이러스가 소실되었다고 볼 수는 있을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바이러스 검사가 제대로 실시되었느냐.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성관계를 직전에 했다든지, 이제 질세척을 했다든지, 아니면 출혈이 있는 상태였다든지, 자궁경부 세포를 충분하게 제대로 얻지를 못했으면 거기에서 바이러스가 제대로 검출이 되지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다는 가정하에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는다면 소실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검사가 제대로 됐는지 어땠는지 사실 좀 불안한 마음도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 권고안을 보게 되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주기로 두 번 연속해서 검사를 해서 바이러스가 모두 다 음성이 나왔다고 하면 그때는 바이러스가 없어졌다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HPV는 소실될 수가 있죠. 이미 감염된 바이러스를 없애는 방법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정상적으로 작용해서 감염된 세포들을 모두 다 사라지게 하면 바이러스는 완벽하게 소실될 수 있습니다.